네, 안녕하세요. 인더쉐어의 커넥트입니다. 자, 오늘이 이제 작심 3일의 세 번째 날이 됐는데 매우 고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그 주식 SoFi 드디어 5월 28일 날 상장을 한다고 하네요. 5월 27일 날 주주총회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5월 28일에 ticker 변경 이후에 이제 6월 초에 드디어 기다렸던 상장이 되는데 상장 후는 예상이 얼마나 될까? 이런 게 이제 그 시킹 알파 기사에 나와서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마 매수를 하시려면 지금 한 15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이 타이밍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오프 채팅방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는 제목이 딱 눈에 띄죠. Impenetrable Moat라고 해서 결국은 이제 제가 제 맘대로 번역을 해봤죠. 넘사벽 해자다. 아, 오늘 왜 반말 안 하냐? 그러게 열심히 저기 기사를 읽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겸손해지네. 자, 소파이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 과연 소파이가 뭘 하는 회사인가? 지금 약간 종이 넘기는 소리가 있는데 이게 내가 올드해가지고 다 펜으로 지금 쓰는 바람에 이렇게 종이를 넘기면서 보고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 해당 회사는 거의 대출을 해주는 회사다. 근데 당장 은행이 없기 때문에 대출을 만들어서 ABS를 발행해서 제3자한테 팔고 다시 그런 행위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게 소파이가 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최초의 비즈니스 사업 모델이었고 그 인더쉐어에 가보면 소파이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영상이 있으니 그걸 보고 오길 바랍니다. 근데 이제 어찌됐건 처음엔 학자금 대출로 시작해서 주택담보대출, 뭐 신용담보대출, 최근에는 여기 밑에 보시죠. 자동차 금융, 뭐 오토 론까지 해서 그냥 대출이라는 거는 전반적으로 다 하고 있다. 그리고 시작을 이제 학생 때, 이제 거의 20세 이상이 되면은 바로 이제 소파이한테 끼어가지고 평생을 대출을 하다가 소파이와 작별 인사를 가는 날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회사고, 지금 크레딧 카드 쪽도 지금 확장을 하고 있지. 당연히 내가 뭔가 이 해당이 은행이라고 보면은 크레딧 카드까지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고, 나중에는 보험사까지 하면 참 좋을 것 같아. 금융권도 당연히 그 증권사도 같이 하고 있는데 주식 같은 거, crypto 이런 거 거래를 하고 있는 그 기능까지 있다고 하고 마지막으로 또 이 되게 신기한 게 약간 레딧 같은 성격이 있는데 금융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여기서 금융거래에 대한 뭐 설명, 또 인사이트 이런 거를 공유할 수 있는 무슨 또 뭐 코르세어라는 무슨 회사와 합작을 하고 있나 봐. 그래서 와서 그 열심히 공부하고 대출도 받고 그리고 투자도 좀 하고 부자 되라. 평생 소파이와 같이 하길 바란다. 뭐 이런 느낌으로 어떻게 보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보면 lending, 돈을 빌려주는 것. 그 다음에 갈릴레오라고 이건 B2B 플랫폼인데 이거는 나중에 좀 더 설명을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서비스 중에 뭐 투자하는 것, 그리고 크레딧 카드 등등등이 있다.
거의 다양하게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총 6개 분야에서 지금 여기 보시면 하나 거의 한 10개 정도 되는데 여기에 핀테크 ecosystem이 있어. 근데 여기서 SoFi가 하고 있는 게 거의 6개 영역이라고 하네. 그러니까 엄청난 경쟁력이고 사실 다 한다고 보면 돼. 그냥 단순히 뭐 payment만 하는 게 아니라 payment 플러스 대출 플러스 등등등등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SoFi에 관심을 갖는 거지. SoFi 강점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 일단은 SoFi가 아까 얘기했던 갈릴레오라는 회사를 2020년도에 인수를 했는데 이 갈릴레오도 엄청난 회사야, 사실은. B2B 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payment processing platform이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은행들끼리 또 은행이 온라인 은행이 뭐 또는 핀테크 회사들이 돈을 보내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돈이 가고 오고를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그 payment 서비스에 어떻게 보면 인프라 기능을 한다고 하더라고. 난 정확하게 뭔지 몰라서 찾아봤는데 무슨 API 게이트웨이 등등 기술을 사용해서 보안 이런 게 굉장히 특화된 회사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돈을 보냈는데 잘못 보내거나 이게 무슨 뭐 해킹을 당했거나 이런 이슈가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그런 기술력이 있고 쉽게 얘기하면은 웬만한 디지털 은행이나 핀테크 회사들의 인프라라고 보면 돼. 그래서 이 회사가 거의 대부분 많은 핀테크들이 사용하고 있는 이 회사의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 단순 SoFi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갈릴레오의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매출이 발생하는 것도 있지. 이 회사가 또 장점이 하나 있어. 은행이나 금융업은 규제 산업이기 때문에 되게 뭔가 만드는 게 힘들어. 근데 이미 이 기술을 써버리면은 테크나 핀테크 회사는 이제 돈을 송금하는 거에 있어서는 이슈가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굳이 내가 막 뭐 규제 산업이니까 가서 정부한테 허락 인허가를 받고 할 게 아니야. 그냥 얘한테 돈 주면 끝나. 그럼 바로 시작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확장을 할 수 있다라는 그 장점이 있고 이게 비유를 하자면 이런 거야. 테크 기업에 클라우드를 딱 집어넣고 그럼 완전 확장이 가능하잖아. 그런 거야. 그 기술력이 있는 핀테크 회사들은 그냥 요걸 사용하면 바로 돈을 송금하고 받고 할 수 있는 그런 원천 기술을 갖고 있다고 보면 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소파이한테는 그 원가를 절감시켜주는 효과까지 있어. 그래서 나중에 굉장히 많은 이제 뭐 고마진 사업 회사가 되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쉽게 얘기하면 3분기에 4천, 3, 5천만 그 회원이 있었는데 SoFi는 이 회사에도 금융상품을 판매하고 있다. 멕시코, 라틴 아메리카, 미국에 진출되어 있는 회사고 미국 내 또는 북미 내 뱅킹 플랫폼이나 카드를 발행하는 온라인 카드를 발행하는 마켓 쉐어가 약 90% 정도 차지하는 것 같고 핀테크사의 한 70% 고객이 아, 핀테크사들의 70%가 갈릴레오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중에 로빈후드도 있다. 10분 안에 끝날 때 금방 겁나 말이 빨라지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얘네가 이제 은행이 되기 위해서 골든 퍼시픽 뱅크를 인수할 예정이야. 근데 여기 오른쪽에 잠깐만 보면은 시티뱅크부터 웰스파고까지 거의 다 시가총액이 100조가 넘어. 우리 SoFi는 우리 귀염둥이지. 아직은 13조야.
아, 얘가 100조가 되는 날 여러분과 나는 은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 막강한 브랜드 이미지. 알고 있는 것처럼 얘네가 최근에 미식축구 경기장에 20년 계약을 맺었어. 그래서 저렇게 소파이 스테디움이라고 해서 광고가 엄청난 효과가 있고, 레딧에서, 아, 레딧인가 이게? 그 월스트리트 요거 있잖아. 레딧에서 최근에 막 게임스탑 얘기도 많았는데 1, 2월, 3월 달에 이 소파에 대한 얘기가 엄청 많았대. 그래서 심지어 구글 트렌드까지 나올 정도로 인기 있는 검색어 중에 하나가 됐다. 금방 미안해. 끝나지도 않고 넘어가서. 네 번째는 소파의 강점을 또 정리를 하자면 높은 수익성이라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뭐 갈릴레오도 인수를 했고, 그리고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학자금 대출 플러스 그 다양한 대출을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비용 절감을 할 수 있어. 그래서 웬만한 은행보다 특히 지점도 없다라는 점. 그러다 보니까 시장 자체는 커지고 있다. 그리고 neobank들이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건, 그러니까 우리나라 카카오뱅크를 생각해 보면 될 거야. 카카오뱅크가 급속도로 성장하는 것처럼 보이지? 똑같은 거야. 다섯 번째는 소파이의 그 어떤 hungry한 CEO가 있어. 이 CEO 보면은 일단은 경력이 화려한 게 트위터의 CEO였고, 트위터의, 잠깐만, 트위터 CEO였나? 잠깐만. 그렇지. 트위터에는 COO 한 2, 3년 정도, 아니다. 4년 정도 일을 했고, NFL의 CFO로 3년 일했고, 그 다음에 골드만삭스에서 10년을 일했고, 그전에는 미국 그 육군에서 대위로 군 제대를 한 것 같아. 그리고 비즈니스 school MBA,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펜 와튼 스쿨에 졸업을 했고, 얘가 어렸을 때 싱글맘의 환경에서 컸다고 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hungry한 CEO. 난 그렇게 말하고 싶어. Hungry한 CEO. 조금 넘어가서 미안. Hungry한 CEO, 똑똑한 CEO, 그리고 겁나 끈질긴 CEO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사람이 해당 회사에 지금 CEO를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빨리 그리고 민첩하게 그리고 hungry하게 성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쉽게 이제 소파이는 2020년 4분기 기준으로 거의 매출이 194% 성장하고 총 이제 2020년도 매출은 621 밀리언으로 약 한 6,200억 정도 벌었어. 근데 2021년도에 그 예상 매출은 이제 980, 뭐 9,800억 정도, 980 밀리언 달러 정도 되고 거의 1조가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이 회사가 곧 수익성이 있는 회사가 될 게, 오른쪽에 보면은 EBITDA가 마이너스였다가 이제 플러스 전환이 2020년 3월 달에 됐잖아. 이런 게 쭉 누적적으로 쌓이다 보면 당기순이익도 양의 값으로 전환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2021년도는 쉽게 얘기해서 매출이 한 58% 정도 성장할 것 같고, 경제가 다시 reopen되고 디지털 뱅킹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얘네 매출은 급속도로 성장할 것 같다라는 나의 생각. 시킹 알파의 저자의 생각이 있었고, 나도 그거 생각에 대해서는 굉장히 동의한다. 현재 시가총액은 13 billion 달러로서 한 13조 정도 되는데 타겟 프라이스는 약 30불, 그것도 상장 직후라고 표현하고 있어. 상장 직후에 꼭 안 됐다고 해서 욕은 하지 마.
뭐 아무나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도 굉장히 전망이 있는 회사다. 쉽게 얘기하면은 대출을 해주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지금 막 갈릴레오 이런 거 갖다 붙이고 이러다 보니까 수익성은 좋아지고 그다음 핀테크의 회사로서 많은 브랜드 이미지가 좋아지고 있고 홍보도 많이 되고 있고 사람들한테 관심이 굉장히 많고 있다라는 거지. 그리고 밀레니얼 세대들한테 굉장히 편한 온라인 뱅킹에 최적화된 회사라고 나는 보고 있고 그 분야에 있어서는 특히 대출, 온라인 대출 분야에 있어서는 거의 1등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앞으로 성장이 굉장히 빠를 것 같고 주가가 30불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 직후가 아니더라도 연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나는 그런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 급하게 지나왔는데 소파이는 많은 분들의 인기도 많고 어그로를 끄는 뭐 영상도 되게 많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소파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그 다음에 비즈니스 모델 얘네가 어떤 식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확장하고 있는지 영역을 넘어서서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면 굉장히 주가 관점에서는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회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 말을 빨리 했어. 10분 안에 끊으려고 한 10분이 넘어가기 시작했는데 어찌됐건 오늘 고생했고 지금 뭐 인플레이션 때문에 막 주가가 박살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바라보면 이건 또 은행이잖아. 금리가 올라도 은행은 또 살아남는 산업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좋은 밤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갑자기 존댓말. 하여튼 good night 조꾸알 thank you.